어쨌든 섀도우버스 같은 경우는 대전 게임이니까 항상 할 게 있어. 상대가 매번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논외고, 칸코레 같은 경우는 월간 퀘스트, 주간 퀘스트, 엑스트라 해역이 매달 리셋됩니다. 매달 리셋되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되게 신선한 마음으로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칸코레는 꾸준히 신규 퀘스트를 꾸준히 내잖아. 이게 진짜 대단한 거야. 신규 퀘스트 꾸준히 내고 그 다음에 2차 개장 내잖아. 그러면은 2차 개장 준비해야지, 신규 퀘스트 해야지. 요거 깨려면은 뭐 해야 돼요? 거기에 쓰는 애들을 키워야 돼요. 이벤트 하잖아요. 이벤트 뭐 레이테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레이테에 들어간 애들 있잖아. 그럼 그냥 키워야 되잖아. 해야 돼. 그걸로 하는 거야, 칸코레는 결국. 월간 퀘스트 엑스트라 해역도 깨서 뭐 합니까? 나사 받죠? 나사에서 뭐예요? 장비 강화예요. 장비 강화에서 뭐예요? 이벤트 깨려고. 다 이벤트 깨려고 하는 거야. 계속 이벤트 깨려고 애들 육성도 하고 2차 개장도 시켜주고 장비 강화도 하고 자원도 모으고 계속 계속 쌓는 거야. 쌓아서 이벤트에 터뜨리는 거야. 칸코레는 그 맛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거예요. 이벤트 기간이 아니더라도. 자, 벽람항로를 봅시다. 벽람항로 같은 경우는 요거는 파밍하는 맛이에요. 파밍을 해요. 새로운 성능, 새로운 스타일의 새로운 배를 얻어요. 예쁜 배를 얻어요. 키워요. 레벨을 올려요. 장비를 레벨을 올리면 뭐하냐면은 이걸로 파밍을 해. 뭘 파밍해? 새로운 배, 새로운 장비. 그렇게 해서 우리를 더 세게 해서 더 적은 애들이 나가서 파밍을 할 수 있게 하는 거야. 그걸로 뭐 하냐고? 파밍해야지. 벽람항로는 파밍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파밍하는데 드는 비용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더 많이 할 수 있죠, 파밍을. 더 파밍을 많이 하면은 더 얻을 확률이 증가하겠죠? 그렇게 뺑글뺑글 도는 겁니다, 벽람항로. 그 맛으로 하는 거예요. 게다가 그거는 조작이 전혀 필요 없고 또 칸코레처럼 갱신이 없기 때문에 신경을 아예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 옆에 켜놓는 거야. 그냥 딴짓 할 때 뭐 다른 영상을 본다든지 영상 편집한다든지 다른 작업할 때 그냥 옆에 켜놓는 거야. 계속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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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그 맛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벽람항로는. 또 다른 맛이죠, 칸코레랑은. 소녀전선 봅시다. 소녀전선은 지금까지는 이벤트에서 뭐 특정한 인형을 강제한 적은 없어. 그죠? 그러니까 그걸 대비할 필요 없어. 장비 강화도 그냥 할 거면은 그냥 일일 장비 개발만 해서 남는 거를 합성하면 돼. 그러니까 칸코레처럼 무조건 퀘스트를 깨야 되는 게 아니에요. 장비 강화를 해야 할 때. 그냥 개발만 하면 돼. 자원만 모으면서. leveling도 8개 부대 꾸리면은 8개 부대 leveling만 다 돼 있으면 끝이에요. 더 이상 새로운 걸 키울 필요가 없어. 지금까지는 그래요. 지금까지는. 왜냐면 소녀전선은 이제 1년 반 정도 된 게임이니까. 지금까지는 칸코레도 그때쯤엔 그랬어. 한 1년쯤 될 때는 그랬어. 칸코레도 1년쯤 됐을 때는 무조건 그냥 이벤트는 야마토, 무사시, 키타카미, 오이, 카가, 히류 이렇게 그냥 6명 들고 가서 그냥 레벨로 밀었어. 옛날에는 그랬다고. 소녀전선이 지금 딱 그 꼴이야. 그 느낌이야. 소녀전선 지금이. 그냥 레벨 높은 거 다 키워놨으면은 더 이상 키울 필요도 없고, 뭐 새로운 거 뽑으려면 뽑을 수가 있지만 뽑을 필요도 없고 그 느낌이야. 그러니까 요 게임이 이벤트를 하면은 재밌죠. 이벤트를 하면은 tactics 게임 하는 맛이 나죠. 이벤트면 막 퍼즐 요리 갔다가 조리 갔다가, 조 녀석은 장갑 타입이니까 우리 철갑 타입으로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조 녀석은 잡몹들이 많으니까 우리 광역기로 뚫자, 이런 그 이벤트 자체의 맛은 있어. 근데 그걸 위해서 사전 준비가 필요한 게임은 아니에요. 칸코레랑은 다르게 칸코레는 사전 준비가 상당히 많이 필요한 게임이고, 그리고 소녀전선이 이제 그 경험치 디스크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서 새로운 걸 얻어도 하루 만에 다 키울 수 있거든요. 끝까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사전 작업이 필요 없어. 하다가 이거 공략 보니까 역장을 쓰는 톰슨이 필요한데? 그러면은 굴러다니는 톰슨 데려다가 톰슨 아가리 벌리고 야 아가리 벌려라 한 다음에 경험치 디스크 그냥 다 그동안 모은 거 몇백 개 쳐 넣은 다음에 그동안 모아온 코어 다 넣고 그동안 모아온 스킬칩이랑 그동안 모아왔던 그 쾌속
大丈夫。 修理とか工作 機械の手入れとかいろいろやる ことあるから大丈夫です。大丈夫。
뭐였지? 스킬 빨리 배워주는 거, 그걸로 그냥 스킬렙 10렙 찍어가지고 그냥 투입하면 돼. 그 게임은. 그래서 평소에는 준비할 게 없는 게임이에요, 오히려. 물론 저는 그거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평소에 벽람항로 돌리고 칸코레 돌리는데 그것까지 평소에 돌리면 힘들잖아. 그게 매력이야. 평소에 안 하다가도 들어가서 내가 할 수 있다. 그래서 세계 게임이 다 맛이 달라요. 그래서 각각의 매력이 있어서 각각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녀전선은 아무 이벤트가 없어. 뭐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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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무 나온 게 없다고. 나오기 전까지는 열심히 하진 않을 거예요.